안녕하세요, 여러분. 열정의 불꽃이 타올랐다. 한화 이글스 퓨처스팀, 역사적인 13연승 대기록 달성. 서산의 푸른 하늘 아래 한화 이글스 퓨처스팀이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다. 1군 형님들이 달성하지 못한 13연승의 꿈을 2군 아우들이 마침내 현실로 만들어냈다. 5월 14일 서산 전용연습구장에서 펼쳐진 2025 메디힐 KBO 퓨처스리그 삼성 라이온즈와의 홈경기에서 한화는 5-4로 짜릿한 승리를 거두며 구단 역사에 또 하나의 금자탑을 세웠다. 경기장에 모인 관중들은 이날 경기의 역사적 중요성을 잘 알고 있었다. 13연승을 향한 도전의 순간 관중석에는 긴장감이 감돌았다. 선수들의 표정에서도 비범한 집중력이 엿보였다. 한화는 이 승리로 26승 11패, 승률 0.703의 놀라운 성적을 기록하며 북부리그 1위를 더욱 굳건히 했다. 2위 LG 14승 15패 1무 승률 0.483 와는 8경기 차이로 격차를 벌렸다. 경기는 시작부터 한화의 공격적인 타선이 불을 뿜었다. 1회 말 선두타자 유로결이 예리한 타격으로 안타를 기록했다. 그의 방망이에서 터져나온 타구는 내야를 가로질러 외야로 향했고 그 순간 관중석에서는 환호성이 터져나왔다. 이어진 타석에서 이민재가 강렬한 타구를 날려 3루타를 만들어내며 선취점을 올렸다. 이민재의 타구는 마치 로켓처럼 외야를 가로질러 펜스 앞까지 도달했고 그는 숨가쁘게 3루를 밟았다. 임종찬의 유격수 땅볼 때 3루 주자 이민재가 홈을 밟아 추가 득점에 성공했다. 그리고 타선의 중심 장규현이 시원한 솔로포를 터뜨려 순식간에 3-0의 리드를 가져갔다. 장규현의 홈런볼은 중앙 담장을 넘어가는 시원한 타구였고 그의 자신감 넘치는 스윙과 함께 경기장은 열광의 도가니에 빠졌다. 한화의 선발 투수 황준서는 이날 최고의 컨디션으로 마운드에 올랐다. 그의 표정에서는 강한 자신감이 느껴졌다. 1회와 2회를 연속 3자범퇴로 처리하며 완벽한 출발을 알렸다. 1회에는 예리한 슬라이더와 빠른 직구의 조합으로 삼진 2개와 땅볼을 유도했고 2회에는 정교한 제구력으로 뜬공 하나와 땅볼 2개를 만들어냈다. 황준서의 투구는 마치 교과서적인 피칭의 표본과도 같았다. 3회 초 황준서는 첫 위기를 맞았다. 1사 후 함수호에게 안타를 맞은 그는 이병헌을 삼진으로 돌려세웠지만 김재혁에게 안타를 맞아 2사 1, 2루 위기에 놓였다. 마운드에서 땀을 닦으며 깊은 숨을 내쉰 황준서는 양우현과 박승규에게 연속 적시타를 허용하며 3-2로 점수차가 좁혀졌다. 그러나 위기 상황에서도 그는 침착함을 잃지 않았다. 코치의 방문 이후 마음을 가다듬은 황준서는 이창용을 중견수 뜬공으로 잡아내며 추가 실점 없이 이닝을 마무리했다.
이후 황준서는 4회 초 윤정빈을 헛스윙 삼진, 심재훈을 3루수 땅볼, 차승준을 루킹 삼진으로 돌려세우며 안정을 되찾았다. 그의 표정에서 다시 자신감이 엿보였고 팀 벤치에서는 안도의 박수가 이어졌다. 4회 말 한화 타선은 황준서에게 더 큰 리드를 선물했다. 2사 1, 3루 찬스에서 유로결이 날카로운 타구로 적시타를 기록해 1점을 추가했다. 유로결은 마치 이날이 자신의 마지막 2군 경기가 될 것임을 예감이라도 한 듯 특별한 집중력을 보여줬다. 이어지는 1, 2루 상황에서 이민재가 다시 한번 적시타를 터뜨려 1점을 더 보태며 스코어는 5, 2가 됐다. 이민재는 이날 맹활약으로 3타수 2안타 2타점 1득점에 빛나는 성적을 기록했다. 5, 2의 여유로운 리드를 안고 등판을 이어간 황준서는 5회 초 선두타자 볼넷을 허용한 뒤에도 침착하게 삼진 뜬 공삼진으로 이닝을 마무리했다. 6회는 더욱 안정적인 모습으로 박승규와 이창용을 모두 유격수 땅볼로 처리한 뒤 윤정빈에게 볼넷을 내줬으나 심재훈을 우익수 뜬공으로 막았다. 7회에도 마운드에 오른 황준서는 선두타자 차승준을 삼진으로 처리하며 개인 한 경기 최다 탈삼진 타이 기록 8개를 세웠다. 이는 지난 6일 SSG 랜더스전 6이닝 8탈3진 4실점에 이은 그의 성장세를 보여주는 중요한 기록이었다. 함수호에게 2루타를 맞아 득점권 위기를 맞은 황준서는 박진우를 2루수 뜬공으로 막아 2아웃을 만들었다. 그러나 이닝의 마지막 아웃카운트를 앞두고 김재혁에게 2루타를 맞아 세 번째 점수를 내줬고 결국 7회를 채우지 못하고 2사 2루에서 권민규에게 마운드를 넘겼다. 덕아웃으로 향하는 황준서의 표정에는 아쉬움과 동시에 동료들에 대한 믿음이 엿보였다. 이날 황준서의 최종 기록은 6 3분의 2이닝 6피안타 2볼넷 8탈3진 3실점. 1군과 2군을 통틀어 개인 한 경기 최다 이닝 기록이자 퓨처스리그 통산 첫 퀄리티 스타트 6이닝 3자책 이하였다. 2024년 신인 드래프트 전체 1순위로 입단해 지난해 KBO 리그 데뷔전에서 승리를 챙긴 황준서는 이날 승리로 퓨처스리그에서 4승 1패를 기록하게 됐다. 2025 신인 드래프트 2라운드 신인 권민규는 8회도 깔끔하게 정리하며 1 3분의 1이닝 1탈3진 무실점으로 프로 데뷔 첫 홀드를 수확했다. 그의 얼굴에는 프로 무대에서의 첫 성공을 경험한 기쁨이 가득했다. 9회 마운드를 이어받은 이민우는 선두타자 심재훈에게 솔로포를 허용해 5, 4로 점수차가 좁혀지는 위기를 맞았지만 추가 실점 없이 탈삼진 2개를 곁들이며 1이닝을 틀어막고 세이브를 챙겼다. 마지막 아웃카운트가 나오는 순간 한화 더그아웃에서는 선수들이 일제히 그라운드로 뛰쳐나와 13연승의 기쁨을 나눴다. 경기 중에는 감동적인 장면도 연출됐다.
한화 선두 타자 유로결이 1군 콜업 소식을 받고 경기 도중 짐을 싸서 대전으로 향했다. 지난해 6월 김경문 감독 부임 뒤 바로 1군에 호출됐으나 기대했던 활약을 보여주지 못했던 유로결은 지난달 29일 고양과의 홈경기에서 만루 홈런을 터뜨리는 등 퓨처스리그에서 타율 0.325를 기록하며 꾸준한 상승세를 보여왔다. 팀메이트들의 진심 어린 축하와 격려 속에 유로결은 감격스러운 표정으로 서산을 떠났다. 한화 퓨처스팀은 이제 15일 오전 11시 서산에서 다시 삼성과 맞붙어 퓨처스리그 역대 최다 연승 타이 기록인 14연승에 도전한다. 해당 기록은 2021년 LG 트윈스와 2022년 한화가 각각 한 차례씩 달성한 바 있다. 만약 한화가 15일 삼성전과 16일 LG전을 모두 승리한다면 퓨처스리그 사상 최초의 15연승이라는 새로운 역사가 탄생하게 된다. 통계로 보면 한화 퓨처스팀의 13연승 기간 동안 팀 평균 자책점은 2.54, 팀 타율은 0.289로 타격과 투구 모두에서 안정적인 성적을 보여주고 있다. 특히 최근 5경기에서는 평균 5.6득점을 올리며 공격력이 더욱 향상되고 있다는 점이 주목할 만하다. 한화 퓨처스팀의 연승 행진은 단순한 기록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 이는 한화 이글스 전체 조직의 저력과 미래를 보여주는 중요한 신호다. 1군이 아쉽게 12연승에서 막을 내린 반면 2군에서 13연승을 이어가는 모습은 한화 이글스의 깊이 있는 선수층과 체계적인 선수 육성 시스템을 증명하고 있다. 또한 퓨처스팀의 선전은 1군 선수들에게도 긍정적인 자극이 되어 팀 전체의 상승세로 이어질 것으로 기대된다. 이제 한화 이글스 퓨처스팀의 눈앞에는 역사적인 14연승과 15연승이라는 새로운 도전이 기다리고 있다. 서산의 하늘 아래서 새롭게 쓰여지고 있는 한화 이글스의 역사, 그 흥미진진한 여정은 계속된다.